안녕하십니까. 합동연합학술원 인문학 강의. 오늘은 이기주의자의 딜레마 그 네 번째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7번, 8번을 하겠습니다. 도덕의 기원, 호의경쟁까지는 이번 강의로 끝내고 마지막으로 9번, 10번은 다섯 번째 다음 차제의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잘 숙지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꼭 해주시고 영상 받을 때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미국의 퓨리턴 대학교의 치유선교학과를 제가 인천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희망하는 수강생들 적극적으로 추천도 하시고 소개해 주시면은 그에 따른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도덕의 기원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다 자란 성체끼리 서로 돕는 동물은 조류와 포유류 뿐입니다. 파충류는 새끼를 낳거나 돌보는 일 외에는 성체끼리 돕는 일이 없습니다. 이들이 함께 행동할 때는 무리에 위험이 닥칠 때뿐입니다. 인간 사회에서는 호혜주의가 보편적으로 발견됩니다. 악행은 응징을 당하며 선행은 선행으로 보답받습니다. 이기주의자는 환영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나마 인간 사회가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의 장으로 변질되지 않은 것은 사기꾼을 골라내고 응징하고 추방할 줄 알았던 조상들 덕분입니다. 조상들은 외나무 다리를 건널 때 남을 떠밀고 자신도 떠밀리는 것보다는 남을 떠밀지도 않고 자신도 떠밀리지 않은 게 유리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암묵적 규범은 인간이 더 많은 것을 획득하도록 했으며 마침내 자연이 호혜적 이타주의를 선택하도록 했습니다. 조상들이 이타주의를 뿌리내릴 수 있었던 것은 사회라는 조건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집단 사냥은 협력이 진화할 수 있는 토양을 제공했습니다. 인류는 동부 아프리카의 밀림을 떠나 사바나와 초원에서 진화했습니다. 빙하기의 저자 존 그리빈에 따르면 북반구의 빙하작용은 약 360만 년 전에 일어났다. 빙하기에는 바다의 수분 증발량이 적어 강우량도 적었다. 따라서 유럽이 빙하기일 때 조상들이 살았던 동부 아프리카는 혹시만 가뭄을 경험했다. 숲은 점차 줄어들고 남아있던 숲조차 초원으로 변해갔다. 이 시기에 조상들은 침팬지와 고릴라로부터 완전히 분화되었다라고 주장합니다. 숲이 줄어들었을 때 전 경쟁에서 밀려난 유인원들은 숲의 가장자리, 즉 초원으로 밀려났습니다. 이후 가뭄이 계속되다가 약 10만 년 후 간빙기가 되면서 북반구의 얼음이 줄어들고 아프리카 동부에 다시 비가 내렸습니다. 이런 과정은 100만 년 동안 10여 차례나 계속되었습니다. 가장 혹독한 빙하기를 맞았을 때 물이 얼어붙으면서 해수면이 낮아지고 기후가 건조해졌으며 숲이 사라진 자리에 초원이 생겨났습니다. 초원은 거대한 동물들의 서식지가 되었고 조상들은 사냥감을 쫓아 초원으로 이동했습니다. 조상들은 신체 구조를 초원에 적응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상들은 이족 보행을 했고 땀샘과 털없는 피부를 갖추었으며 손으로 도구를 사용함으로써 초원 생활에 적응했습니다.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빙하기가 없었다면 아직도 인간은 숲속의 유인원으로 남아있을지 모릅니다. 빙하기는 우리 조상들을 초원으로 내몰아 서서 걸을 수 있게 했으며 반복적인 기후변화와 환경변화는 지능을 향상시켰습니다. 커다란 초식 포유류를 사냥하려면 구성원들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인간들은 체격이 왜소하고 송곳니가 날카로운 발톱도 없었으며 걸음도 네 발 달린 동물보다 느렸습니다. 그들은 손에 쥔 도구와 협력을 통해 새로운 변화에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사회성은 <clears throat> 사냥터에서 진화한 것입니다. 5만 년 전쯤 돌로 무기를 만들면서 전문적인 사냥꾼들이 등장했습니다. 무기의 발명과 협력으로 거대한 동물 사냥이 가능해지면서 무임승차는 발붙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큰 짐승의 고기는 집단이 나누어 먹기에 충분했습니다. 사냥한 고기는 공동재산이었습니다. 뱃속에 저장할 수 없는 고기는 서로 나누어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으로 공공재산의 개념이 생겨난 것입니다. 사냥이 성공할 확률은 매우 낮았습니다. 사자처럼 비범한 사냥꾼도 성공 확률은 높지 않습니다. 음식을 저장할 수 없는 환경에서는 소비 수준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하고 먹이 공급이 안정적이어야 합니다. 곡식을 저장해 비상시에 대비할 수 있는 농부와 달리 사냥꾼들은 꾸준히 사냥감을 확보해야 합니다. 사냥의 성공률이 높지 않았기 때문에 조상들은 나름대로 해결책을 찾아야 했습니다. 커다란 짐승을 사냥했다면 남은 고기를 상대방과 나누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야만 내가 굶주리고 상대방이 사냥에 성공했을 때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돌아올 대가를 기대하고 미리 나누어 주는 것은 다가올 위험을 분산시킵니다. 분배는 미래의 위험을 감소시킴으로써 모두에게 이익을 안겨줍니다. 사냥의 성공은 기술뿐 아니라 운에도 좌우되기 때문에 아무리 뛰어난 사냥꾼이라도 주는 처지에서 받는 처지로 전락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데즈몬드 모리스 인간 동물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협력하려는 생물학적 충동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지 않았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의 종으로서 살아남지 못했을 것이다. 우리의 사냥꾼 조상들이 정말로 원죄를 짊어진 무자비하고 탐욕스러운 폭군이었다면 인간의 성공담은 이미 오래전에 사라졌을 것이다. 동정, 친절, 상부상조, 상호협력에 대한 생리적 충동은 분명 부족 집단이 위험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한 행동 양식이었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배의 삶을 살았던 조상들에게 고마워해야 합니다. 협력과 분배야말로 도덕의 출발점입니다. 조상들이 사냥한 고기를 나누지 않았다면 지금의 우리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원시 공동체가 해체되고 인류가 대규모 집단 안에서 익명성을 가진 개인으로 살아가게 되었을 때 분배의 행동 양식은 점점 약화되었습니다. 대도시가 들어서면서 우리는 같은 공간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끼리 서로를 식별할 수 없고 상대방의 행동도 예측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때문에 집단의 행동을 통제하는 법률과 징벌을 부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데즈먼드 모리스의 말대로 법률은 인간이 본능적으로 하고 싶어하는 행위만 금지한다라고 말합니다. 즉 도둑질과 살인과 강간을 금지하는 법률이 있다는 것은 인간이 선천적으로 남의 것을 훔치고 남을 죽이고 강간하는 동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호의 경쟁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인류는 호의에 보답하고 사기꾼을 응징하는 심리적 메커니즘을 진화시켰습니다. 또 인간은 지나치게 인색한 이기주의자를 응징합니다. 이 심리적 메커니즘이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평판에 신경을 쓰게 하고 협력과 동맹을 통한 공동체 의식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뿐 아니라 인간은 자신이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호의 경쟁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예컨대 원시 부족 사회에서는 부족끼리 선물을 주고받는 관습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메리카 인디안들의 관습인 포틀래치 연회가 대표적입니다. 이 관습은 남부 알래스카와 영국령 콜롬비아, 워싱턴 등의 해안에 살았던 콰키우틀족의 오랜 전통으로 19세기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원주민들은 연회를 통해 자신들의 사회적 신분을 과시합니다. 이 연회의 특징은 주체할 수 없을 만큼의 음식과 재물을 무료로 제공하는 것입니다. 추장은 연회에 이웃 부족의 추장들을 초대하는데 그들에게 엄청난 선물을 제공함으로써 자신의 지위가 견고하다는 것을 알립니다. 이웃 추장은 선물의 질과 양을 얕보면서 선물을 싣고 마을로 귀환합니다. 그가 자신을 초대해준 추장에게 복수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더 성대한 연회를 열어서 더 많은 귀중품을 경쟁자에게 선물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부족의 살림은 거덜나지만 선물 경쟁은 그치지 않습니다. 다른 부족보다 더 많은 선물을 주었을 때 성공적인 축제로 평가받을 뿐 아니라 추장의 권위도 확고해지기 때문입니다. 때로 기름축제라고 불리는 프로그램이 포함되기도 하는데 추장은 자신의 부와 신분을 과시하기 위해 엄청난 양의 재물을 쌓아놓고 집과 함께 불을 지릅니다. 인도네시아의 토라지족은 장례식을 통해 경쟁합니다. 이들은 가족이 사망했을 때 친족과 마을 사람들을 초대해 성대한 연회를 베풉니다. 연회의 규모는 장례식 때 바치는 물소의 수요로 결정되는데 출신 계급에 따라 희생되는 물소의 규모가 다릅니다. 귀족 계급의 경우 수백 마리를 제물로 바치고 여러 날 동안 사람들에게 고기를 나누어 줍니다. 장례식을 치르는 사람이 어느 정도의 부를 가지고 있느냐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 자신의 계급에 걸맞지 않게 물소를 바친다면 그는 마을은 물론 친족 집단에서도 철저히 배척당합니다. 이 때문에 많은 귀족들이 장례비를 마련하느라고 평생을 고생하고 때로는 장례식을 마친 후 탈진 상태 또는 파산 상태에 몰리기도 합니다. 선물은 이방인과 호의적인 관계를 맺는 방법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선물에는 보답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럴 경우 선물은 호의라기보다 보답의 의무를 강제하는 수단이 됩니다. 이것은 호혜적 이타주의의 변형이며 선의에 보답하는 인간의 본성을 악용한 것입니다. 따라서 위의 사례는 순수한 이타주의가 아닙니다. 순수한 이타주의자는 보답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포틀래치 연회 역시 처음에는 부족간의 호혜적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시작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에게는 지위에 대한 욕망과 수치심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수치심에 대한 두려움은 평판을 유지하기 위한 체면치레로 나타납니다. 평판을 잃으면 사회적 권위가 사라지고 부족장으로서의 리더십도 무너지게 됩니다. 이상입니다. 마치겠습니다. 끝으로 이 내용 중에는 우리 기독교 계통에서 도저히 인정할 수 없는 침팬지나 오랑우탄이 인간이 되었다 하는 그러한 진화적인 내용도 있습니다. 이것은 참고로 들으라는 것이지 그렇게 믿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것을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말씀드렸고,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항상 목회자들이 설교할 때 깊고 넓고 풍부한 설교가 되기 위한 도움으로서 제가 강의를 해드리는 것이고, 또한 이 인문학을 통해서 지혜를 좀 넓혀보자는 뜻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 그렇게 잘 숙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